동기부여365. 지금의 슈퍼스타 손흥민이 되기까지는 언제나 아들 손흥민과 함께한 아버지 손웅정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자상한 아버지로, 때로는 엄격한 호랑이 코치로 아들을 가르쳤고 결국 손흥민을 최고의 축구선수로 키워냈습니다. 아버지 손웅정은 축구를 가르치기 전에 인성을 먼저 가르쳤습니다. 겸손한 삶의 자세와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마음을 가르쳤습니다. 손웅정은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은 없다. 오로지 겸손만이 최고의 미덕이다. 우리에게 170억이 있으면 흥민이와 함께 잘 살 수 있다. 그러나 170억 원으로 체육공원을 지으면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큰 힘이 될 것이다. 내가 흥민이에게 이야기를 하자 네라고 답했습니다. 그래서 손흥민 체육공원이 탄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들 손흥민의 유럽 프로리그 진출때를 떠올리며 손웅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함부르크 생활은 춥고 배고팠던 생각밖에 안 든다. 오전에 흥민이를 깨우고 숙소를 청소하고 지하체육관에서 근력 운동을 했다. 남의 차를 얻어 타고 훈련장으로 출근 후 있을 곳이 없어서 추운 날 6시간 동안 밖에 있었다. 함부르크가 눈 바람도 많고 춥다. 비를 피할 수가 없었다. 흥민이는 유럽 프로리그에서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였다. 내가 먼저 체육관에 가서 아들과 똑같이 훈련했다. 훈련량은 흥민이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 하지는 않았다. 흥민이가 어린 나이에 데뷔골을 넣은 날 고생했다고 안아준 뒤 흥민이의 노트북을 가져갔다. 저는 그날 엄청 두려웠다. 흥민이가 노트북에서 한국 팬들의 반응을 보고 도취할까봐 노트북을 가져간 것이다. 흥민이의 상패도 다 분리수거해서 버렸다. 과거에 발목 잡히면 미래를 잃는 것이다.